ebsfm 이민우의 명품 낭독. 서머셋 몸의 레드.
안녕하세요. 이민우입니다. 영국 작가 서머셋 몸의 레드, 지난 시간에 이어 그 세 번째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닐스는 선장에게 레드라는 사내와 섬의 원주민인 한 처녀의 사랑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레드는 처녀와 함께 묵고 있던 집을 나와 둘만의 공간을 찾아 나서는데요. 과연 그들의 사랑 이야기에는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닐스는 위스키를 한 모금 마시고는 선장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이어갔다. 어느 날 아침 두 사람은 얼마 안 되는 짐을 들고 나란히 집을 나섰습니다. 그리고 야자숲 사이로 난 오솔길을 따라 마침내 당신이 보았던 그 개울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당신이 건너온 그 다리를 건너야 했는데 여자는 남자가 다리 건너는 것을 두려워하는 걸 보고는 재미있어서 깔깔 웃었습니다. 그들은 거기에 세워져 있던 빈 오두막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가구라고 해봐야 그들이 잘 때 쓸 짚으로 만든 돗자리 두 장, 먼지 덮인 거울 하나, 그리고 그릇 한두 개가 전부였습니다. 이 평화로운 섬에서라면 그 정도도 살림살이에는 충분했지요. 사람들은 말하기를 행복한 사람에게는 시간이 쏜살 같으며 사랑하는 연인들에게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하루 종일 아무 일도 하지 않았지만 두 사람에겐 하루하루가 너무 짧게 느껴졌습니다. 여자에게는 원주민의 이름이 있었지만 레드는 그녀를 살리라고 불렀습니다. 레드는 금세 간단한 말들을 익혔습니다. 여자가 그에게 다정하게 수다 떠는 동안 레드는 돗자리 위에 가만히 누워있곤 했습니다. 그는 원래 말수가 적은 데다가 아마 성품이 과묵한 사람이었나 봅니다. 그는 살리가 토종 담배나 판다누스 잎으로 만들어준 담배를 쉴 수 없이 피웠고 그녀가 빼어난 손놀림으로 풀로 돗자리를 만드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곤 했습니다.
가끔씩 원주민들이 찾아와서 종족 전쟁을 통해 섬들이 나누어졌던 시절의 오래된 이야기를 한참 동안 하기도 했습니다. 가끔씩 그는 암초 위에서 낚시를 했고 바구니 가득 온갖 색색의 물고기들을 잡아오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밤에 횃불을 들고 가재를 잡기도 했습니다. 오두막 주변에는 과일들이 널려 있었고 살리는 그것들을 구워서 식탁을 차렸습니다. 살리는 야자 열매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 줄 알았고 개울가에 있는 빵나무 열매로 그들의 식량을 삼기도 했습니다. 축제날에는 그들은 새끼 돼지를 잡아 뜨거운 돌에 구워 먹었습니다. 그들은 개울에서 함께 목욕했고 저녁에는 산호초로 내려가 커다란 덮개가 덮인 통나무 배를 탔습니다. 바다는 짙푸르고 그리스의 시인 호머가 노래한 바다처럼 포도주빛 석양이 물들었습니다. 바다의 빛깔은 다채롭게 변했습니다. 남옥색에서 자수정빛으로, 그리고 에메랄드빛으로, 그리고 다시 해질녘이면 아주 잠깐 출렁이는 황금빛으로 변했습니다. 게다가 그곳에는 갈색, 하양, 분홍, 빨강, 보라 등등 가지각색의 산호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름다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것은 마치 마법의 동산 같았습니다. 서둘러 달아나는 물고기 떼는 나비처럼 보였습니다. 거의 실제하는 세상이 아닌 듯 보였습니다. 해안가는 하얀 모래들이 물결치는 수영장 같았고 물은 눈부시게 맑아서 미역을 감기에는 더할 나위 없었습니다. 그러면 기분은 상쾌하고 행복해져서 그들은 황혼을 등에 지고 손에 손을 잡고 부드러운 풀들이 갈린 오솔길을 따라 걷습니다. 찌르레기의 시끄러운 노랫소리가 야자나무 숲을 가득 채웁니다. 이윽고 밤이 오면 거대한 하늘은 황금빛으로 빛나고 유럽의 하늘보다 더 넓게 펼쳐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열린 오두막으로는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오고 다시 찾아오는 기나긴 밤도 늘 짧기만 합니다. 처녀는 16, 총각은 갓 20. 새벽빛이 오두막 나무 기둥 사이로 살짝 비추어 서로의 품에 안겨 잠든 아름다운 처녀 총각을 엿봅니다. 태양도 바닷속이나 나무의 커다란 잎 뒤에 숨어 두 사람을 방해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다간 마치 페르시아 고양이가 다리를 쭉 뻗듯 장난스럽게 황금빛 햇살을 두 사람의 머리 위로 떨굽니다. 두 사람은 졸린 눈빛으로 새 날을 미소 속에 맞이합니다. 몇 주가 지나고 몇 달이 지나고 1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그들은 변함없이 서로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그들이 처음 만났던 그날 서로의 내면에서 서로의 우상을 발견했던 그때와 마찬가지로 변함없이 순수하고 자연스러웠습니다. 어느 날 해안가에서 온 원주민 아이가 그들에게 해안을 조금 더 내려간 정박장에 영국 포경선이 들어왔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레드는 생각했습니다.
잘됐군. 잘하면 호두나 바나나 같은 걸로 담배 한두 파운드와 바꿀 수도 있겠어.
살리가 쉼없이 만들어주는 판다누스 담배는 피울만 하기는 했지만 너무 투박해서 좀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극적이고 냄새를 폴폴 풍기고 독한 진짜 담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두 사람은 언덕으로 함께 올라가 광주리 가득 야생 오렌지를 땄습니다. 오렌지는 아직 풋풋하기는 했으나 달고 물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오두막 주위에서 바나나를 따고 야자나무에서도 야자를 따고 빵나무 열매와 망고 등을 모아 그것을 해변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는 통나무 배에 과일들을 싣고 레드와 좀 전에 소식을 전해주었던 원주민 아이는 산호초를 향해 노를 저어 갔습니다. 살리가 레드를 본 것은 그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다음 날 원주민 아이만 혼자 돌아왔습니다. 아이는 눈물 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이가 들려준 이야기는 이랬습니다. 오랫동안 노를 저어 그들이 포경선에 닿자 레드가 소리쳤고 어떤 백인이 배전으로 내다보더니 레드와 갑판 위에서 이야기를 나누었답니다. 두 사람은 레드가 가지고 온 과일을 갑판 위로 끌어올렸답니다. 백인과 레드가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고 그들은 곧 거래에 합의를 보았답니다. 백인들 중 하나가 가서 담배를 가져왔고 레드는 당장 그것을 꺼내서 담배에 불을 붙였답니다. 아이는 레드가 아주 기분 좋은 듯이 담배 연기로 커다란 고리를 만드는 것을 흉내내어 보여주었습니다. 이윽고 선원들이 레드에게 뭐라고 말하자 레드가 선실로 내려가더랍니다.
문이 열려 있어 아이가 들여다보았더니 선실에서 술병과 잔을 꺼내더랍니다. 레드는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웠답니다. 선원들이 뭔가 레드에게 부탁하는 것처럼 보였고 레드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웃더랍니다. 선원들 중에서 맨 처음 이야기했던 그 선원도 같이 따라서 웃었답니다. 그리고 그는 레드의 술잔에 술을 한 잔 더 따랐고 그들은 계속해서 마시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아이는 자기와 아무 상관없는 일들을 지켜보기에 지쳐서 갑판에서 스르르 잠이 들어버렸답니다. 그러다가 누군가가 발로 걷어차서 잠을 깨었는데 발길질에 나가 떨어졌었답니다. 깜짝 놀라서 일어나 보니 배가 산호초 밖으로 서서히 빠져나가고 있었답니다. 아이가 레드를 향해 고함을 질렀지만 그 순간 아이는 붙잡혀서 배 밖으로 집어던져졌답니다. 아이는 통나무 배에 올라타고서는 내내 울면서 해안으로 돌아왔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가는 명확했습니다. 그 포경선은 선원들이 달아났거나 아프거나 해서 일손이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레드가 나타나자 선장이 레드에게 함께 일하자고 했던 것인데 레드가 거절을 하자 레드에게 술을 먹인 후 납치를 해버린 것이었죠. 살리는 절망으로 인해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꼬박 사흘 동안 울부짖었습니다. 원주민들이 그녀를 위로하려고 애썼지만 살리에게는 위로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음식을 먹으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감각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녀는 하루 종일 해안에 나가 바다를 바라보며 혹시라도 레드가 도망쳐 나오지도 않을까 기다렸습니다. 하얀 모래 위에 앉아 그녀는 시간이 흐르고 흘러도 두 볼 위로 눈물만 흘릴 뿐이었습니다. 밤이 오면 야윈 몸을 이끌고 그녀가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오두막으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레드가 이 섬으로 오기 전에 그녀와 같이 살았던 사람들이 그녀에게 다시 돌아오라고 권했지만 그녀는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레드가 반드시 돌아온다고 믿었습니다. 헤어질 때와 마찬가지로 바로 그곳에서 레드를 맞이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4개월이 지나 살리는 사산아를 낳았습니다. 그녀의 출산을 도와준 노파가 이후로는 같이 살았습니다. 살리의 인생에서 기쁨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견디기 힘든 마음은 조금씩 없어졌지만 헛헛함이 그 대신 자리 잡았습니다. 한때 격정적인 열정을 지녔던 사람들은 그 열정이 식어버리는 것도 잠시인데 그녀가 깊은 열정을 간직하고 있으리라고는 기대할 수 없었지요. 그러나 살리는 레드가 조만간 돌아오리라는 확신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그 가늘고 긴 야자수 외다리를 건널 때마다 그녀는 내다보았습니다. 마침내 레드가 돌아오나 보다 하고 말입니다. 닐스는 이야기를 멈추고 잠시 한숨을 쉬었다. 선장은 그에게 물었다.
그래서 결국 그녀는 어떻게 되었소?
닐스는 쓸쓸한 미소를 지었다. 아, 3년쯤 지난 뒤에 다른 백인과 사귀었지요. 선장은 뚱뚱한 몸으로 비아냥거리듯 쿡쿡거리고는 말했다.
여자들이란 다 그 모양인 법이지.
닐스는 혐오에 찬 눈길로 선장을 쏘아보았다. 이 이상하고 뚱뚱한 인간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왜 자꾸 거부감이 솟아오르는지 알 수 없었다. 닐스는 머리가 혼란스러웠다. 지나간 과거의 추억들이 그의 가슴 가득 몰려왔다. 그는 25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갔다. 그때는 그가 처음으로 아피아, 술주정과 도박과 관능으로 얼룩진 지긋지긋한 섬 아피아에 도착했을 때였다. 그는 환자였고 야심에 찬 생각들로 불타오르던 그의 인생도 포기하려던 참이었다. 그 자신의 노력을 통해 위대한 명성을 남기리라던 희망도 깨끗이 버리고 온 것이었다. 단지 앞으로 몇 달밖에 남지 않은 생명을 조심스럽게 연명하는 것이 그가 바라는 전부였다. 그는 해안을 따라 2마일쯤 떨어진 원주민 마을의 가게를 갖고 있는 혼혈인 상인집에 묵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할 일 없이 야자수 숲을 어슬렁거리다가 살리의 오두막을 발견했다. 그 풍경의 아름다움은 거의 고통에 가까운 황홀로 그를 가득 차게 했고, 그리고 거기서 그는 살리를 보았다. 그녀는 그가 만나본 중에 가장 아름다운 여자였다. 그녀의 검은 눈에 담긴 깊은 슬픔은 이상스럽게 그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원주민들은 이목구비가 뚜렷한 종족이라 미인들이 많긴 하지만 그 아름다움은 균형 잡힌 육체적 아름다움에 지나지 않았다. 그것은 공허한 아름다움이었다. 그러나 살리의 슬픈 눈동자에는 신비로움이 가득해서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눈동자 속에서 인간 영혼의 쓰라리고도 복잡한 고뇌를 느꼈으리라. 혼혈인 상인은 그에게 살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그 이야기에 그는 깊은 감동을 느꼈다. 닐스는 가게 주인에게 물었다. 레드는 끝내 돌아오지 않는 걸까요?
염려 마쇼. 포경선에서 임금을 지불하려면 두어 해는 있어야 할 거고. 그때쯤이면 아마 레드는 그녀와 관련된 모든 것을 까맣게 잊어버릴 테니까요. 뭐 처음에 깨어났을 때야 거의 미칠 지경이겠죠. 납치당한 것을 발견하고는 누군가와 싸움질도 하리란 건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곧 그는 희죽거리고 다니면서 납치당한 것을 잊고 지낼 겁니다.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어쩌면 그 섬에서 빠져나오게 된 게 다행이었다고 생각하게 될지도 모르죠.
그러나 닐스는 그 이야기를 뇌리에서 떨쳐버릴 수 없었다. 아마 닐슨이 병자이고 몸이 약해진 까닭에 레드의 눈부시게 건강한 육체 이야기도 한 몫을 했으리라. 그는 그 자신이 못생기고 보잘것없는 체구인지라 다른 사람의 아름다움에 대해서는 침을 튀겨 칭찬했을 것이다. 그는 일찍이 누군가를 그렇게 열렬히 사랑해본 적도 그런 사랑을 받아본 적도 없었다. 그런 까닭에 두 젊은이의 사랑 이야기는 그에게 상상할 수 없는 희열을 느끼게 했다. 이야말로 완벽한 절대적인 아름다움 그 자체였다. 네, 서머셋 몸의 소설 레드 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레드의 마지막 이야기 낭독해드리겠습니다.